자연백옥이 있거든요. 서면에 가면 자연백옥인데 오늘도 점심때 갔는데 살은 좀 빼야 되겠고 비빔밥은 먹고 싶고, 근데 비빔밥에 제가 계란 반숙 올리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거기 반숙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알바생이 하루 종일 반숙만, 계란 후라이 반숙만 이제 굽고 있는 거야. 계속 한 개씩, 한 개 구워서 놓고 한 개 구워서 놓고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. 되게 노동, 되게 힘든 노동을 하는 거 반복적으로 있잖아. 근데 오늘 이제 비빔밥을 저는 살찔까봐 밥을 조금만 하고 나물 좀 많이 하고 상추 많이 넣고 고추장도 조금만 넣었거든. 계란 후라이가 두 개만 남은 거예요. 아, 처음에 한 개를 얹어가지고 이제 했는데 넣었는데 자꾸 눈에 밟히는 거야. 근데 이 알바생이 너무 힘들게 굽고 있고 이거 한 개 남았고 <laughs> 난 이게 먹고 싶고 결국에는 그 알바생보다 내 식욕을 택했, 음, 택했어. 두 개를 다 떠왔다? 자리에 와가지고 막 섞어가지고 먹는데 그게 내가 너무 욕심부려가지고 계속 먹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계란 맛밖에 안 나는 거예요. 분명히 비빔밥인데 난 분명히 비볐는데 처음 한 입부터 어, 마지막 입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계란맛 났어. 그럴 거면 그냥 계란만 먹었으면 <laughs> 됐는데, 그치?